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영적 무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주간에도 승리할 수 있는 영적인 축복과 권세를 누리는 오늘 예배 시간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망대와 미래 응답이라는 주제인데요. 여러분들이 혼자 알고 있는 비밀이 있을 거예요. 예. 비밀은 좋은 비밀도 있고 안 좋은 비밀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비밀을 제일 잘하는 분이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죠? 비밀을 알고 서로 소통하는 관계가 친구나 혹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을 얘기하죠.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도 얘기하지 못하는 나만이 알고 있는 비밀이 있어요. 이 비밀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리고요, 이 비밀을 누가 잘 아느냐? 사탄이 잘 알아요. 자, 비밀 망대를 세워야 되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비밀 망대가 세워져야 돼요. 오늘 잘 들으세요, 목사님 말씀을. 비밀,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근데 대부분 이 비밀 때문에 속기도 합니다. 나만 알고 있는 상처 때문에. 그런데요, 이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복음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번 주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겠구나. 요거를 정확히 붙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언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요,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상처와 모든 것들 아세요. 지금 나의 상태를 다 아세요. 그런데 반대로 사탄이 그거를 잘 알아요. 사탄은 끊임없이 그래서 공격합니다. 어떻게 해요? 힘 빠지게 만들어요. 미래를 볼 수 없도록 만들어요. 당장 오늘을 보게 만들어요. 뭐 당연히 오늘 승리해야 되겠죠. 하지만 오늘이 아니라 우리 또 미래를 보고 가야 되거든요. 오늘 미래 응답을 확인하는, 말씀 속에서 확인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상에는 세 가지 나라가 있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라는 나라는 결국 의식주가 목표입니다. 어떻게 하면 잘 입을까? 어떻게 하면 잘 먹을까? 어떻게 하면 잘 살까? 한마디로 말하면 성공이에요, 성공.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묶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것을 놓치는 거거든요. 아무리 세상이 훌륭해도 진짜 중요한 본질을 놓치게 만들어요. 흑암이 사람의 문제를 가지고 창세기 3장 문제를 가지고요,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결국에는 12가지 문제 속에서요, 끊임없이 공격하거든요. 뭐냐면 영적인 것을 놓치게 만들어요. 이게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말씀 묵상을 하는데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묵상해 봤어요. 다시 한번 아는 내용이지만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워놓고 약속 주셨죠. 다른 것은 다 먹어도 되는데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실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바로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 속에서 사탄이 한 말을 곱씹어 봤어요. 너무 혹하게 만들었어요. 사탄이. 뭐냐면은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탐심을 넣은 거거든요. 욕심을 넣고 세상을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준 거예요. 사탄은요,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세상이라는 나라에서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야 돼요. 뭘 기도를 해야 되느냐? 이 세상 현장을 살릴 치유의 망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시스템을 뒤바꿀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 가지 나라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나라죠. 사단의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릴 빛, 바로 보좌의 축복과 공중권세를 무너뜨릴 수 있는 권세와 하나님 나라의 축복 누리는 빛, 이것을 우리가 회복하는 순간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빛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를 해야 할 이유 분명히 나와 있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24시 이 세 가지 나라 속에 있거든요. 이 속에서요, 영적인 힘을 회복하고 영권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 누릴 수 있는 빛을 회복하는 기도 속에 들어가기 바랍니다. 자, 왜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이 드리느냐? 렘넌트 7명들이 이걸 다 누렸어요. 그 중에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에 노예로 팔려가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기도의 비밀 누리면서 형통함을 누렸어요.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에 보면 다윗은 목동 때부터 기도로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기도로 날마다 영적 싸움에 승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골리앗을 만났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미리 준비했기 때문이죠. 뭐냐면 내가 책임지고 있는 현장, 나의 현장에 기도의 파수꾼으로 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요, 학교 현장에 또한 나의 가정 현장에 나의 학원 현장에서 빛을 비추는 기도의 파수꾼인 줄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세 번째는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 보면은 바벨론의 포로로 되었을 때 단을 쌓고 기도했던 다니엘. 극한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포로 상상해 보세요. 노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데 뜻을 정해서 기도를 했어요. 오늘 본론에 CVDIP가 나오겠지만 서론 내용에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전달합니다. 우리가 언약 잡고 기도하는 순간요, 미래 응답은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뜻을 정해서 기도했다. 이 자체가 사실은 절대 망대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서론의 비밀 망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회복할 수 있는 비밀 망대를 삶 속에서 세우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나의 24시 가운데 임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론입니다. 미리 응답인데요. 자, 복음이 없는 것이 이런 거구나를 깨닫고 보는 것이요, 바로 커버넌트입니다. 무슨 말이냐? 아, 이 노예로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던 애굽 현장, 여기 왜 이렇게 노예로 끌려갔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힘이 빠졌을까? 아, 여기에 언약이 없구나, 복음이 없구나, 이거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고등부 Remnant를 적용해 봅시다. 지금 이 시대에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나의 현장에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거기에 언약이 필요한 거예요. 언약 붙잡은 Remnant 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 언약 붙잡은 한 사람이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보이는 겁니다. 아, 언약 잡았는데 이곳에 재앙이 임한 이유가 언약이 없어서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말씀 붙잡으면 돼요. 목사님은, 저는요, 단순하게 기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단순하게 매일 기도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잡고 있을 때 나의 현장에 필요한 것이 보입니다. 그 속에 있는 복음이 확인되고요. 그리고 그것이 나의 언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리 갖기죠. 나의 현장에 재앙이 보이는 것, 그리고 내가 이것을 막아야 될 것이 보이는 것, 그리고 이 시대의 문제, 지금 영적인 대혼란 시대입니다. 그렇죠. 이번 주에 좀 안 좋은 소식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갑자기 영화배우 한 사람이 자살해서 죽고, 중독에 빠져서 살인하는 사람도 늘어나고, 전 세계 문제들이 일어나고, 영적인 대혼란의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황금지대가 어딜까요? 사실은 재앙이 임한 곳이 황금지대예요. 내가 있는 현장에 혹시라도 재앙이 있다. 그것이 황금지대예요. 왜 그럴까요? 이것을 뒤집을 수 있는 복음의 능력으로 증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곳에 예비된 심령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각지대, 그리고 재앙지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장에 무속과 우상과 점술 가득한 이 현장, 이 현장에 필요한 것은 내가 누리는 복음이구나. 요거를 확인하는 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2030, 80 시대 더 심각해질 거예요. 그 시대를 미리 보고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비전을 꿈꾸는 겁니다. 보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사실은 저는 달란트라는 거 있죠? 여러분들 제일 관심이잖아요, 달란트. 하나님, 제게 주신 달란트가 뭘까요? 기도하는데 언약 붙잡고 시대를 볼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를 발견하게 하세요. 여러분들 기도 속에서 하나님, 이 시대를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을 살리고 복음으로 빛을 비출 수 있는, 치유할 수 있는 은혜를 가지고 살릴 수 있는 달란트를 하나님 저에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 응답 가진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사실 요셉이었어요. 그리고 모세였고요. 그리고 다윗이었습니다. Remnant 7명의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고등부 Remnant들과 지금 이 시간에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미리 누리는 것이 바로 드림입니다. 꿈꾸는 거죠. 중요한 거는 확실한 24시를 누리는 거예요. 불신자가 얘기하는 나의 꿈이 아닙니다. 불신자가 얘기하는 그냥 꿈이 아니에요. 내가 뭐가 되고 싶다, 내가 뭘 해서 성공해야 된다, 그런 꿈이 아니에요. 뭐냐? 불신자와 다른 확실한 24시를 누리면서 꿈꾸는 겁니다. 바로 뭐냐면 내가 언약 잡고 있을 때, 이 시대를 보고 또 언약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확실한 사명이 있어요. 사명, 미션. 바로 237과 5천 종족 살릴 수 있는 미션입니다. 이거를 놓고 24시 한번 기도해 보는 거예요. 연애를 해보면 24시 그 사람 생각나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6일 동안 하잖아요. 그러면 음식만 보여요. <laughs> 제가 다이어트 한 적이 있거든요. 저 지금 실패했어요. 요요 현상이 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 올해 목표가 18kg 빼는 거거든요.
네. 제가 8년 전에 이러지 않았어요. 그때는 날씬했거든요. 그래서 왜 또 18kg냐? 18kg를 빼야 80kg거든. 공개합니다, 제가 오늘. <laughs> 몸무게를 공개했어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요, 생각나요, 계속. 햄버거, 피자, <laughs> 치킨 생각나거든요. 왜 그럴까요? 나에게 그게 없기 때문에. 이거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나에게 지금 할 수 없는 상황, 나에게 없기 때문에 그게 생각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갖고 있잖아요. 그냥 24시 되어져요. 내가 복음 갖고 있잖아요. 말씀 갖고 있잖아요. 언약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계속 그냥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이거를 가지고 불신자 살릴 수 있는 꿈을 꾸는 겁니다. 나를 살리고 불신자를 살리고 현장 살릴 수 있는 그 꿈을 꾸는 거예요. 자, 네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일 은혜 받았던 부분이에요. 미리 정복을 하는데 어떤 내용이냐? 가지도 않았는데, 하지도 않았는데 정복된 것. 그것을 보고 미리 정복이라고 해요. 나에게 이미 와 있는 응답. 창세기 1장 27절 말씀을 여러분들 이번 주에 묵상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죠? 형상대로 창조됐기 때문에 창조의 능력이 이미 나에게 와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세요. 음악을 들어야 되는데 이어폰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핸드폰이 있는데 이어폰 들으려면 이제 음악 들으려면 이어폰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 사용하지 않으면은 못 듣거든요. 나에게 있는 거를 사용해야 돼요. 예전에 호텔을 간 적이 있었는데 호텔을 예약을 하고 아침 조식을 예약을 하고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조식이 예약되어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꽁돈을 날린 적이 있어요. <laughs> 먹어야지. <laughs> 나에게 있는 거를 알고 사용할 때 응답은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서 1장 3절에 보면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너희에게 주었노라 라고 했어요. 우리 현장에 갈 때마다요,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걸 주었어요. 그거를 줍줍하세요. 줍줍. 주신 거를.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에 보면요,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르는데 귀신을 쫓아내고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었는데 낫고 하나님의 우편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신다 그랬어요. 미리 정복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도행전 2장 17절에서 18절에 보면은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미리 주신 것. 한마디로 보좌의 축복이에요. 하늘 보좌에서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 나도 모르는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인데요, 미리 성취하는 거예요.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겁니다. 아니, 내가 손에 쥐지도 않았는데 미리 성취되는 것. 꼭 해야 할 것이 보이는 것. 나의 현장과 가정과 학교와 어떤 곳에 있다 할지라도 영원한 작품을 미리부터 성취하는 거예요. 뭐냐면 나의 작품을 남기는 것입니다. 무슨 작품이냐? 그냥 우리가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하고 공연을 하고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뭐냐면 영원히 남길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작품을 말하는 거예요. 237 살리고 영원히 남을 그 작품. 한번 꿈을 꾸보세요. 여러분들 이 재앙시대를 보고, 아, 나는 이 나라에, 이 빈민가, 이 나라에 병원을 세워서 <laughs> 하나님께 쓰임받고 많은 사람 살릴 수 있는 작품을 남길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 학교에 나는 연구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남겨야 되겠다. 이런 등등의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잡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영세 전부터 감춰졌다가 영원토록 응답 주시는 복음의 능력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이 아니라 나의 집중 시간을 여러분들 꼭 찾으시고 그 속에서 이번 주간에는요, 나의 CVDIP가 무엇인가 한번 고민해보고 기도해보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세계복음화의 CVDIP를 꿈을 꾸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 주신 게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야 끝이 오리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영혼 속에 모든 민족이 담겨지길 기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하늘과 땅의 권세로 나를 인도하시는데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모든 사람들 살릴 수 있는 그 여정을 걸어가라 그랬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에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복음 때문에 살고 복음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CVDIP 여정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나의 서밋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고요하고 평안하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5분이라도 좋습니다. 고요하고 평안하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시간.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시스템을 누리는 형통한 축복을 누리는 길인다. 저는 믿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 요셉이 누렸던 거죠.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형통한 비밀을 누렸던 요셉. 고요하고 평안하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삼집중에 승리하는 이번 한 주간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중요한 게요, 오늘 말씀 속에서 서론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기도. 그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영원한 작품을 남길 수밖에 없는 CVDIP의 언약의 여정을 승리 여정으로 인도받는 한 주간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붙잡고 복음 붙잡고 미리 응답을 가지고 237과 5천 종족 살릴 수 있는 절대 제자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고등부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비밀 망대의 시간, 삶을 통해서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시간을 통해 내가 살고 현장이 살고 또한 교회가 살고 미래가 살 수 있는 300%의 응답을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부어 주시옵소서. 렘넌트들이 미래를 꿈꾸고 기도하고 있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위에서 보좌에서부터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모든 것을 작품으로 만들고 인도받는 축복된 여정으로 한 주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미리 응답을 붙잡고 현장 살리길 원하는 우리 모든 고등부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CVDIP의 언약을 마음속에 붙잡고 복음의 축복 속에, 복음의 능력 속에 나의 현장과 미래를 살릴 수 있는 영적 시스템이 삶 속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비밀 망대를 나의 삶 속에 누리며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질문하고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을 가진, 묵상의 비밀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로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늘 보좌의 축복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특별히 오력 충만 주셔서 학업과 또한 기능과 미래를 준비하여 237을 살리고도 남을 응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교통의 역사하심이 미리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의 절대망대를 세우길 원하는 우리 모든 고등부 렘넌트들과 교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